아이고, 간지러워 죽겠네.
여러분도 이렇게 요즘 몸 어딘가가 자꾸 가렵지 않으신가요? 밤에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가렵다든가 등이 간질간질해서 긁다가 상처가 난 적 있으신가요? 그냥 건조해서 그런 거라고 비누 때문이라고 넘기신 적은요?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려움이 시작된 부위가 어디인지, 언제 심해지는지, 얼마나 지속되는지가 당신의 장기 건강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30년간 전신 가려움과 만성질환의 연관성을 연구해온 정태윤 박사입니다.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가려움을 단순히 피부 문제로만 봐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곳의 가려움은 그냥 긁고 말 일이 아닙니다. 이 부위들이 가렵다면 간, 폐, 신장 같은 생명과 직결된 장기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특히 밤에 더 심해지거나 보습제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사례 중에는 단순한 가려움을 무시했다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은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초기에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대응해서 건강을 되찾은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그 답이 될 것입니다. 비슷한 증상 겪고 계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김순애 67세님의 이야기입니다. 한 달 전부터 손바닥이 가렵고 밤마다 잠을 설치셨다고 합니다. 비누를 바꾸고 보습제를 써도 나아지지 않아서 그냥 참고 지내셨죠? 그런데 점점 눈 흰자위가 노래지고 피로가 몰려왔다고 합니다. 상담을 하면서 자세히 여쭤보니 소변 색깔도 평소보다 진해져 있었고 식욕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어요. 검사를 권유드렸더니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기능 저하 초기 단계였던 겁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으로 생활 습관을 바로잡고 관리를 시작했고 지금은 건강을 회복 중이십니다. 김순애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나이 들어서 피부가 건조해진 줄만 알았다고요. 설마 간이 안 좋아서 손이 가려울 거라곤 상상도 못 하셨대요. 근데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우리 몸은 아주 정교하게 신호를 보내는데 우리가 그걸 제대로 읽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사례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가려움이 단순한 피부 증상으로 시작됐다가 결국 간이나 신장, 심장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분들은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가려움을 무시한 채 몇 달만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세 곳의 가려운 부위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동시에 가렵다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간이 보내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일 수 있거든요. 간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담즙산이라는 독소 물질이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이 독소가 말초 신경이 집중된 손바닥과 발바닥을 자극하면서 견딜 수 없는 가려움을 일으키는 거예요. 미국 간 질환 연구재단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간 질환을 겪는 분들 중 70%가 심한 손발 가려움을 첫 번째 증상으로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손발 가려움은 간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제가 만난 박민수 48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박민수님은 회사원이셨는데 손바닥이 너무 가려워서 회의 중에도 계속 긁곤 하셨대요. 처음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가려움이 점점 심해지고 밤에는 잠도 제대로 못 잘 정도였다고 합니다. 결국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고 검사를 해보니 B형 간염이 간경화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서 지금은 많이 회복하셨어요. 만약 손발이 가렵고 소변 색깔이 콜라색처럼 진하거나 눈 흰자위가 노래진다면 즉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이건 정말 시간을 다투는 문제예요. 특히 술을 자주 드시는 분, 커피를 하루에 3잔 이상 드시는 분, 매운 음식을 즐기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음식들이 간 독소를 악화시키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밤 10시 이후는 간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는 꼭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늦은 밤까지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시면 간 회복에 방해가 됩니다.
요즘 손이나 발이 유난히 가렵지 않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등 상부, 특히 날개뼈 사이 부분이 가렵다면 이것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위는 폐나 심장과 연결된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거든요. 호흡과 혈류를 담당하는 중요한 신경들이 모여있는 곳이라서 폐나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이 부위에 신호가 나타나는 겁니다. 일본의 한 대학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를 보면 원인을 알 수 없는 등 상부 가려움을 호소하는 분들 중 20%에서 폐나 심장 질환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아주 높은 비율이죠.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그런 거라고 넘기기엔 너무 위험한 수치입니다. 이정화 45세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정화님은 등이 너무 가려워서 벌레가 기어다니는 느낌이 들 정도였다고 하세요. 밤에 잠을 자다가도 등이 가려워서 깨는 경우가 많았고요. 처음엔 이불을 자주 빨고 방 청소를 했는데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걱정이 되셔서 제게 오셨고 폐 검사를 권유드렸더니 초기 폐암이 발견됐어요. 정말 다행히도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잘 받으셔서 완치되셨습니다. 특히 운동을 하고 난 후나 누워있을 때 등 가려움이 심해진다면 폐나 심장 관련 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해요. 이건 몸이 보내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이 부위 가려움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담배가 폐를 자극하면서 등 부위 신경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등이 자주 가려워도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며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이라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강이와 발목, 양쪽 다리가 동시에 가렵다면 이건 신장 기능 저하의 강력한 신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중요한 장기인데요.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노폐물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 이 노폐물들이 피부 신경을 자극하면서 가려움을 일으키는 거예요. 특히 다리 부위에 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가려움이 집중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국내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투석을 받는 분들 중 60%가 신장질환 진단을 받기 전에 심한 다리 가려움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다리 가려움이 신장 건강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수치죠. 김소연 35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김소연님은 직장 스트레스가 심하셨는데 다리가 자꾸 가려워서 긁다가 상처가 나곤 했대요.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진 거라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가 붓기 시작하고 피로감이 심해졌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약물성 신장염이었어요. 진통제를 너무 자주 복용하신 게 원인이었습니다.
지금은 투석을 받으며 생활하고 계십니다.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다리가 붓는다면 신장 검사를 바로 받아보셔야 합니다. 특히 진통제를 자주 드시는 분, 에너지 음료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것들이 신장을 빠르게 망가뜨리거든요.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요즘 다리가 자주 가렵고 붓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몸의 신호를 확인해야 합니다. 가려움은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일 수 있어요. 이제 그 경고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구체적인 실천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려움은 몸속의 독소와 염증이 높을 때 더 심해집니다. 혈액이 탁해지고 순환이 잘 안되면 피부 신경이 예민해지면서 가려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하루에 최소 2리터, 약 8잔 정도의 물을 천천히 나눠 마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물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밤새 쌓인 독소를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물만 제대로 마셔도 가려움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최영호 71세님이셨는데 손발 가려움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하루 물 섭취량을 늘렸더니 2주 만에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도 줄었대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물 섭취량에 포함시키시면 안 돼요. 오히려 이뇨 작용 때문에 몸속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맹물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맛이 밍밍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레몬 한 조각을 넣거나 오이를 썰어 넣어서 드시면 훨씬 마시기 수월해요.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가 건조해져서 몸속 수분이 더 빨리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물을 더 자주 마셔주시는 게 좋아요. 잠들기 전에도 물 한 잔 드시고 주무시면 밤중에 입이 마르거나 가려움이 심해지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맨발 걷기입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맨발로 흙이나 잔디 위를 걷는 거예요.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수많은 경혈점이 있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이 경혈점들이 자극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자연스럽게 독소 배출도 잘 되는 거죠. 특히 아침 시간에 하시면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승만 64세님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맨발로 30분씩 걸으셨는데 3개월 만에 발바닥 가려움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세요. 처음엔 발바닥이 시리고 아프셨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오히려 기분이 상쾌하고 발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지금은 맨발 걷기가 하루에 가장 중요한 루틴이 되셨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맨발로 밖에 나가기 어려우시다면 집안에서 지압 매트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TV 보시면서 설거지 하시면서 지압 매트 위에 서 계시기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하루 10분씩이라도 꾸준히 하시면 발바닥뿐만 아니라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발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되어 있어요. 발이 제2의 심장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발바닥을 자극하면 심장에서 보낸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잘 돌아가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하체 순환이 좋아지면 손발 가려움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겁니다. 우리 몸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간과 신장이 집중적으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주무셔야 장기들이 제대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늦게 주무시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특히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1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해독 작용을 합니다. 이 시간에 깨어 있으면 간이 제대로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독소가 혈액에 쌓이고 결국 가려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신장도 마찬가지예요. 새벽 1시부터 3시 사이가 신장의 회복 시간이거든요. 박정숙 69세님은 평생 새벽 1시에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손발 가려움이 너무 심해서 제게 오셨어요. 생활 습관을 체크해보니 수면 시간이 문제였습니다. 밤 10시 30분에 주무시도록 권유드렸더니 한 달 만에 가려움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세요. 처음엔 일찍 잠들기가 어려우셨는데 매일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누우니까 몸이 적응하더래요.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끄시는 게 좋습니다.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대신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침실 환경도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가 숙면에 가장 좋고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유지하세요. 습도는 50에서 60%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피부가 가려워지고 너무 습하면 불쾌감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겁니다.
등푸른 생선, 호두, 아마씨 같은 음식들이 여기에 해당되죠. 오메가3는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가려움의 근본 원인인 염증을 줄여주는 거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 좋습니다. 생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하루 한 줌 정도의 호두나 아몬드면 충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매일 아침 호두 3알씩 드시라고 권합니다. 강명희 73세님은 등 가려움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셨는데 매일 고등어를 드시고 호두를 간식으로 드셨더니 한 달 만에 가려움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세요. 처음엔 생선 비린내가 싫으셨는데 된장에 졸이거나 허브를 넣어서 요리하니까 훨씬 먹기 좋더래요. 지금은 일주일에 3번씩 꼭 등푸른 생선을 드신답니다. 오메가3는 영양제로 드셔도 되지만 가능하면 자연식품으로 섭취하시는 게 흡수율이 훨씬 좋아요. 생선을 구워 드실 때는 너무 태우지 마세요. 탄 부분에서 발암 물질이 나올 수 있거든요. 찌거나 조리는 방법이 가장 건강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염증이 심해지고 가려움도 더 악화돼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가장 효과적인 건 규칙적인 운동과 취미 활동입니다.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체조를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어요. 하루 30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윤정희 66세님은 손주 돌보는 스트레스 때문에 손바닥 가려움이 심했는데 매일 저녁 30분씩 산책을 하시니까 가려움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산책하면서 자연을 보고 깊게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고 몸도 가벼워지더래요. 지금은 손주랑 함께 산책하는 게 일상이 되셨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10분만 조용히 앉아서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여기서 절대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술, 커피, 인스턴트 음식, 매운 음식은 가려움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에요. 이런 음식들이 몸속 염증을 높이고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거든요. 특히 밤에 라면이나 치킨 같은 야식을 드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꼭 끊으셔야 합니다. 술은 간에 직접적인 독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소주 같은 독한 술은 간 세포를 파괴하면서 가려움을 더 심하게 만들어요. 저녁에 술 한잔 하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그 대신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드셔보세요. 처음엔 허전하실 수 있지만 일주일만 참으시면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커피도 하루 한 잔 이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이 신장에 부담을 주고 몸속 수분을 빼앗아 가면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거든요. 커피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를 드시면 오히려 몸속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화학 첨가물들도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어요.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한두 가지씩 실천하다 보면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매운 음식도 조심하셔야 해요. 캡사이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면서 가려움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특히 저녁 식사 때 매운 음식을 드시면 밤에 가려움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담백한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도 피하세요. 설탕은 염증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빵, 과자, 탄산음료 같은 걸 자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염증이 심해져요. 간식으로는 과일이나 견과류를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늘 하루 물을 충분히 마셨나요? 밤 11시 전에 주무시나요? 당신의 하루 습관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 바꾸기 어려우시다면 하나씩만 시도해 보세요. 오늘은 물 한 잔 더 마시고 내일은 10분 일찍 주무시고 모레는 산책을 10분 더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만난 분들 대부분이 그랬거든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한 달만 실천하고 나니까 가려움이 줄고 몸이 가벼워져서 깜짝 놀라셨다고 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려움의 골든타임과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려움이 생기고 3개월을 넘기면 간이나 신장, 폐 질환이 이미 상당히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려움에도 골든타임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초기 3개월이 정말 중요해요. 이 시기를 놓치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 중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경우가 바로 이 골든타임을 놓친 경우였어요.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그런 거라고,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몇 달을 참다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태까지 간 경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조영수 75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손발 가려움이 시작된 지 6개월이 지나서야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동안 약국에서 연고만 사서 바르셨다고 합니다.
연고를 바르면 잠깐 나아지는 것 같다가 다시 가려워지는 걸 반복하셨대요. 검사를 해보니 간경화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3개월만 일찍 오셨어도 생활 습관만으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조영수님은 지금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고 약을 드시면서 관리하고 계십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계시죠? 매번 말씀하세요. 진작 왔어야 했는데 그냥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방치한 게 후회된다고요. 반면 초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질환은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약을 먹거나 특별한 치료를 받지 않아도 물 한 컵 더 마시고 잠자는 시간을 조금 앞당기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작은 노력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실제로 김순애 님도 처음엔 간 기능이 떨어져 있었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고 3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술을 끊고 밤 10시에 주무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간이 스스로 회복한 거예요. 지금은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사만 받으시면서 아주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김순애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너무 어렵고 귀찮게 느껴졌대요. 평생 살아온 방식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하니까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래요. 가려움이 줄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사라지는 걸 경험하니까 자연스럽게 습관이 됐다고 합니다. 작은 의심 하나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가려움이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보습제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밤에 더 심해진다면 그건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닐 수 있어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제가 권해드리는 건 가려움 일기를 써보는 겁니다. 언제 어디가 얼마나 가려운지 매일 기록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려운지, 밤에 심해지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더 가려운지 적어보세요. 노트 한 권을 준비하셔서 매일 저녁 자기 전에 5분만 투자해 보세요. 오늘 어느 부위가 가려웠는지, 몇 시쯤 가장 심했는지, 어떤 활동을 한 후에 가려웠는지 간단하게 메모하는 거예요. 가려움의 정도도 10점 만점으로 표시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일주일만 기록해도 패턴이 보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가려움이 심해지는지, 어떤 음식이나 활동과 연관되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이 기록을 가지고 검사를 받으시면 훨씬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도 이런 기록이 있으면 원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이철호 70세님은 가려움 일기를 쓰면서 자신이 커피를 마신 날 저녁에 항상 손이 가렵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커피를 끊으니까 신기하게도 가려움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본인도 몰랐던 패턴을 일기를 통해 찾아낸 거죠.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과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를 비교해 볼까요? 가려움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간경화, 심부전, 폐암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번 손상된 장기는 회복이 정말 어렵고 평생 관리하며 살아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간경화가 진행되면 복수가 차고 의식이 흐려지고 결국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심부전이 오면 일주일에 3번씩 병원에 가서 투석을 받아야 해요. 한 번에 4시간씩 걸리는 투석을 평생 받아야 하는 겁니다. 폐암은 초기엔 증상이 거의 없다가 진행되면 호흡 곤란, 심한 기침, 체중 감소가 오면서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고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손주들과 여행도 가고 좋아하는 취미 생활도 하고 친구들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는 거죠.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